나훈아 이후 최초? 강문경이 여자에 빙의한 뜻밖의 이유 공개. 강문경이 엠비엔 현역가왕이 무대에서 보여준 두 번의 파격적 변신은 단순한 노래 선택을 넘어 그녀의 인생과 정서, 그리고 한국 트로트의 역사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첫 무대 망모에서는 어린 시절부터 마음 한켠에 자리 잡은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었고 시청자들마저 눈물을 머금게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여자라는 곡을 통해 또 다른 도전을 예고한다. 팬들의 머릿속에는 왜 강문경은 원곡 그대로 자신이 여자가 되어보겠다고 결심했을까? 라는 수많은 의문과 기대, 그리고 감동의 물결이 일고 있다. 먼저 망모 무대는 강문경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였다. 어린 시절 가족과 함께 듣던 나훈아의 명곡 속에서 그녀는 어릴 적 추억과 동시에 할머니의 따뜻한 품을 기억하며 인생의 소중한 가치들을 다시금 상기시켰다. 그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눈빛과 목소리, 그리고 모시옷을 펼치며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상 이상의 감정을 전달하며 오랜 시간 동안 가슴 깊이 새겨질 만한 명장면으로 남았다. 팬들은 그때의 모습을 나훈아 선배 이후로 트로트를 감칠나게 표현한 드문 사례라고 칭찬하며 그녀가 무대에 담은 진심을 높이 평가했다. 그렇다면 왜 강문경은 여자라는 곡을 선택했을까? 팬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번 선택은 단순한 변신이 아니라 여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사회적 역할에 대한 깊은 고민과 다짐이 깃든 것으로 보인다. 원곡 그대로 내가 여자가 되어보자라는 그녀의 다짐은 스스로의 내면에 자리한 여성성에 대한 솔직한 고백이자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수많은 여성들이 겪어온 아픔과 강인함에 경의를 표하는 메시지로 해석된다. 특히 전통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여자라는 곡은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상징성을 띠며 여성의 삶과 고난, 그리고 사랑의 아픔을 절절하게 담아내고 있다. 또한 이번 무대를 통해 팬들은 강문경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이 걸어온 삶의 굵직한 순간들을 한 조각 한 조각 섬세하게 무대 위에 담아내고 있다는 사실에 큰 감동을 받는다. 그녀의 목소리는 따스한 빗줄기처럼 관객들의 어두운 마음 속 깊은 곳을 밝혀주며 잊혀진 기억들과 감정들을 다시 한번 소환하는 힘을 지녔다. 그 눈빛과 표정 하나하나는 마치 한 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처럼 우리 각자의 인생 이야기와 어우러지며 잔잔하면서도 강렬한 울림을 선사한다.
강문경은 망모 무대에서 이미 할머니에 대한 애틋한 기억과 인생의 슬픔과 기쁨, 그리고 다시 피어나는 희망의 조각들을 가감 없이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 세대가 함께 겪어온 사랑과 이별, 아픔과 회복의 서사를 생생하게 재현한 순간이었다. 팬들은 그때의 감동을 아직도 잊지 못하며 매 순간 그녀가 전한 진심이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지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다. 이번 여자 무대에서는 구연장선상에서 강문경이 스스로 여성의 정체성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안에 담긴 아픔과 동시에 피어나는 아름다움을 담대하게 포용하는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한 이미지의 변화가 아니라 오랜 세월 쌓아온 내면의 상처와 희망, 그리고 무한한 열정을 고스란히 드러낼 준비를 마친 듯하다. 그 순간 그녀가 무대 위에 내려앉으며 펼칠 감정의 향연은 마치 찬란한 불꽃처럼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줄 것이다. 팬들은 강문경이 여성으로 빙의하며 전하는 그 감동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느껴보지 못한 깊은 위로와 연대감이라고 입을 모으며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과 설렘을 감추지 못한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관객 각자가 자신의 내면에 숨겨두었던 아픔과 슬픔, 그리고 잊고 지냈던 사랑의 기억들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다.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떨어진 작은 빗방울이 점차 파문을 일으키듯 그녀의 한 소절 한 소절은 우리 모두에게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시작의 용기를 선사할 것이다. 강문경이 이번 여자 무대에서 선보일 감동은 단순한 음악적 표현을 넘어 한 인간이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껴안고 그 안에 깃든 다채로운 감정을 세상에 솔직하게 드러내는 예술적 선언이다. 그녀가 무대 위에 서는 순간 그 목소리와 표정 속에 담긴 이야기는 우리 각자의 인생과 교차하며 때로는 잊고 지냈던 감정들을 되살리고 서로의 아픔을 공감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할 것이다. 이렇듯 강문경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한 노래 이상의 자신만의 인생 서사를 관객들과 공유하며 우리 모두에게 잃어버린 감정의 끈을 다시 한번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 속에서 자신의 지난날을 회상하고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발견할 것이다. 그녀가 전하는 그 진솔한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삶의 아픔과 기쁨, 그리고 희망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인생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새기게 하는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으로 남을 것.
더욱이 이번 무대는 한국 트로트 역사에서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기대를 모은다. 나훈아 이후 최초로 강문경이 보여줄 이러한 파격적 도전은 기존의 트로트 무대가 지니던 틀을 깨고 새로운 해석과 감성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녀가 선택한 여자라는 곡은 단순한 성별의 표현을 넘어서 여성의 삶에 깃든 다양한 감정, 사랑, 슬픔, 기쁨, 분노, 그리고 희망을 담아내며 무대 위에서 진정한 감정의 폭풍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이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여성으로서의 존재 이유와 자긍심, 그리고 사회가 간과해온 여성의 아픔을 대변하는 예술적 선언이라고 극찬한다. 또한 강문경이 이번 무대를 통해 보여줄 감정의 깊이와 섬세함은 그녀가 지금까지 걸어온 음악적 여정의 산증인이다. 그녀는 늘 무대에서 자신의 삶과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그 과정에서 자신뿐만 아니라 관객과의 깊은 공감대를 형성해왔다. 막무에서의 눈물과 감동, 그리고 이번 여자 무대에서의 새로운 도전은 그녀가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팬들은 강문경의 무대는 언제나 우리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며 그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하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한다. 결국 강문경의 여자 무대에 빙의한 뜻밖의 이유는 단순히 한 곡의 선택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인생의 경험과 정체성, 그리고 그 속에 깃든 깊은 사랑과 아픔의 총합이라 할 수 있다. 그녀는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을 한데 모아 무대 위에서 새로운 자아를 선보이며 우리 모두에게 여성이라는 존재의 다채로운 면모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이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퍼포먼스를 넘어 한 인간이 자신을 재정의하고 그 속에 깃든 진실된 감정을 대담하게 표현한 예술적 도전이자 앞으로의 트로트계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서막이라고 할 수 있다. 팬들은 앞으로도 강문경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그녀의 다음 무대에서 또 어떤 감동과 이야기를 선사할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늘 그렇듯 우리에게 삶의 진솔함과 아름다움, 그리고 때론 씁쓸한 현실의 한 단면을 보여주며 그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받는다. 이번 여자 무대도 마찬가지다. 강문경이 무대 위에 내려앉은 순간 그 안에 담긴 그녀의 깊은 내면과 강렬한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한 편의 서사시처럼 다가올 것이다.
이렇듯 강문경이 보여준 두 번의 도전은 단순한 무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재발견하고 관객들과의 감성적 공감을 이끌어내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이번 여자 무대는 그동안 감춰졌던 수많은 이야기를 대변하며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예술적 길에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것이다. 팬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그 뜨거운 열정과 기대는 앞으로도 강문경이 펼칠 수많은 무대 위에서 계속해서 빛을 발할 것이다. 팬들과 미디어는 강문경의 무대를 두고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입증했다. 강문경은 망모 무대에서 어린 시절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애틋함을 한껏 드러내며 인생의 슬픔과 기쁨, 그리고 잊지 못할 추억들을 담아냈다. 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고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와 표정 하나하나에 내 인생의 이야기가 스며드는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이어진 여자 무대에서는 강문경이 스스로 여성의 정체성을 받아들이며 그 안에 깃든 아픔과 아름다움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강문경이 여성으로 빙의하며 전하는 감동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느껴보지 못한 깊은 위로와 연대감을 선사한다고 극찬하며 그녀가 이번 무대를 통해 또 한 번 예술적 경지를 보여줄 것이라 확신한다. 이러한 반응은 에스엔에스와 각종 팬 커뮤니티에서 끊임없이 공유되며 강문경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적 공연을 넘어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시와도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미디어 역시 강문경의 도전적인 무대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놓았다. 한 방송 평론가는 나훈아 선배 이후로 트로트를 이렇게 감칠나게 표현하는 아티스트는 드물다며 강문경의 무대가 전통 트로트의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으며 새로운 음악적 패러다임을 제시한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강문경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이며 그녀가 전하는 진심이 관객들로 하여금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만든다라고 전하며 그녀의 무대가 갖는 예술적 가치를 재조명했다. 이처럼 강문경의 무대는 팬들과 미디어 모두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며 그녀의 음악적 도전과 진솔한 감정 전달에 대해 뜨거운 찬사를 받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가요 공연을 넘어 우리의 기억 속 깊은 곳에 잊혀진 감정과 희망을 다시금 불러일으키며 함께 아픔을 나누고 위로받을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을 선사한다. 앞으로도 강문경이 선 보일 무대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라는 기대감은 계속해서 증폭될 전망이다.